안녕하세요. 알바생의 하루의 꽁치입니다. 오늘은 저희 메뉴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들을 추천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업로드 해봤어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빵은 호두 치즈파이, 그리고 양, 마늘꽃이 피었습니다. 그리고 갈릭 버터 퀸아망, 요렇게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요. 사실 퀸아망 하면 느끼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그것도 페스츄리류고 사실은 어떻게 보면 버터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느끼할 수도 있지만 버터 갈릭 퀸아망이기 때문에 갈릭 베이스가 들어가 있어서 이거는 caramelizing이 되어 있고 마늘 향이 느끼함을 잡아주기 때문에 요거는 어, 난 조금 달달하면서도 느끼한 페스츄리류가 먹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버터 갈릭 퀸아망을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요. 호두 치즈파이 같은 경우에는 네, 사실 이게 파이류긴 한데 매장마다 조금씩 판매하는 방식은 달라요. 근데 저희는 커팅을 하지 않고 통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뜯어먹는 맛도 있고 그 위에 호두가 뿌려져 있고 안에는 크림치즈가 들어있기 때문에 씹었을 때 처음에는 느껴지는 고소한 호두 맛, 그리고 뒤에는 부드러운 빵에 크림치즈까지 해서 두 가지 맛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그런 빵이라서, 그리고 담백한 빵을 선호하신다면 그런 빵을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마늘꽃이 피었습니다 같은 경우에는 양파꽃이 피었습니다 라는 꽃 빵하고 겹치는 부분이 없잖아 있지만 요것도 크림치즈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어, 추천을 드리다 보니까 사실은 크림치즈가 들어간 게 지금 두 가지나 되는데 제가 크림치즈를 좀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크림치즈가 들어갔지만 느끼하지 않고 담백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매장마다 또 나오는 게 다르기 때문에 있는 매장이 있고 없는 매장이 있을 수도 있지만 저희도 매일 나오는 건 아니어가지고 사실 추천을 드리고는 있지만 매장에 매일 있다라고는 확답을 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요거는 어, 마늘처럼 여섯 갈래로 나눠져 있어요. 여섯 갈래로 나눠져 있는데 그거를 하나하나 뜯다 보면 그 안에 꽉 들어차 있는 크림치즈를 볼 수 있고요. 한 입에 넣으면 맨 처음에는 크림치즈의 그 짭조름하고 부드러운 맛이 느껴지다가 마지막에는 빵이 부드럽게 녹아들면서 어우러지는 그 맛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맨 처음에 말한 것 같은데 사실 어떤 빵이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아서 추천을 드릴 수가 없어요. 만약에 어, 추천을 한번 받아봤으면 좋겠다, 난 이런 빵을 좋아한다. 아니면 제가 지금 이제 가끔씩 올려드리는 신메뉴 영상 같은 거 보셨을 때 어, 지금 하고 있는 행사 중에 어떤 빵이 제일 잘 나가느냐, 아니면 소금빵도 팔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소금빵의 맛은 어떠냐, 뭐 실온이던 상온이던 아니면은 냉장 냉동이던 어떻게 보관을 하는 게 더 맛있겠느냐 라고 문의를 주신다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이렇게 소, 소통을 하는 게 제가 조금은 어색하기도 해서 발음이 많이 새기도 하고 또 말이 빨라지기도 해서 들으시면서 어, 얘 왜 이렇게 말을 제대로 못해? 아, 되게 답답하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조금씩 더 노력해서 들으시는 여러분들이 즐거울 수 있는 그런 꽁치가 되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다가오는 하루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푹 좋은 밤 되세요.